제가 요사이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 금요 영성기도회 때도 계속 강조합니다. 뭘 강조하느냐 하면 대응력이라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서 합시다. 대응력이 중요하다. 사람이 살다가 보면은 항상 좋은 일만 있을 수도 없어요. 또 항상 나쁜 일만 있지도 않아요. 좋은 일과 나쁜 일이 계속 호경기와 불경기처럼 우리에게 접근해 옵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대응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 대응력에 있어서 선한 결과가 나타나기도 하고 악한 결과가 나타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강조하는 것이 뭐냐면은 대응력입니다. 이 대응력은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실직을 당했습니다. 늙은 나이에 실직을 당했어요. 이제는 다른 길이 없어요. 그래서 이 남자가 할 일이 없으니까 사진기를 메고 나가서 사진을 찍습니다. 근데 사진을 찍더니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사진에 빠져버렸어요. 돈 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이 아내가 이제 늦지막지 직장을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서 힘들게 돈을 벌어가지고 이제 생활하는데, 아, 이 남편은 사진기만 메고 나가서 종일 사진 찍고, 어느 날 집에 들어보면은 이 남편은 사진 찍어 놓은 걸 보면서 입이 찢어지라 웃으면서 좋아하는 거예요. 이 아내가 속이 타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이 남편이 제일 좋아하는 사진기를 잃어버렸어요. 자, 여러분들 아내들 한번 대답해봐요. 그렇게 남편이 사진 찍기를 싫어하는데, 싫은데 그 남편이 사진기를 잃어버렸어요. 잘 된 일입니까? 안 된 일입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보통 여자 같으면 아이고, 경상도 말로 꽃이다, 잘 됐다. 그런데 이 여자는 생각을 달리 했어요. 아, 저 남편이 그렇게 좋아하는 사진기마저 잃어버리면 실직했지, 일거리도 없지, 사진도 못 찍으러 가지, 그럼 어떻게 하나 하고는 마음을 좀 다르게 먹었어요. 그리고 거기 대응력을 어떻게 했느냐, 더 좋은 사진기를 사주자. 그래서 시중에 나가가지고 돈도 없지만 좋은 사진기를 사줬어요. 그랬더니 이 남편이 그 사진기를 봤더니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저 아내가 그렇게도 나 사진 찍는 걸 싫어하면서도 이렇게 좋은 사진기를 사주지? 그래서 이 남자는 더 사진을 연구하고 잘 찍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사진 작가가 된 거예요. 아멘 안 나오시네요. 자, 여러분들 다들 대답해봐요. 남편이 사진기를 잃어버렸다. 잘한 일이에요? 꼬신 일이에요? 아니면 위로해야 되겠어요? 아이고, 거짓말도 잘한다. 막상 남의 일이니까 위로한다 그러지만 내 입에 일이 나와요.
거의 다 구십구 퍼센트는 꽃이다. 여보, 이제는 돈 벌라는 신호야. 나가서 돈 벌어와. 그러면 그 남편은요, 돈 벌러 안 가고 마창대교에 올라갈 거야. 여러분, 사람이 어떤 불행한 일이 내 앞에 닥쳤을 때 그 일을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위대한 역사가 나오기도 하고 완전히 인생 끝나기도 하는 거예요. 우리는 결과를 항상 선한 것으로 이루기 위해서는 믿음의 대응력을 가지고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의 대응력은 마음을 어떻게 다루느냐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환경이 좋은 환경이 나에게 와달라고 바라지 말고 어떤 환경 속에서도 믿음의 대응력, 선한 대응력을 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우리가 사람이 인생이 잘 되는 것은 환경만 좋으면 된다고 해가지고 다들 좋은 환경을 만들려고 애를 썼어요. 그래서 뭐, 어, 맹자의 어머니를 닮아가지고 전부 학군을 따라 좋은 학교, 학군인데 가야 된다. 물론 좋은 학군에 가면 좋게 될 수 있어요. 그러나 다 그런 건 또 아니에요. 여러분들, 열악한 환경 속에서 출세하고 위대하게 된 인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좋은 환경 속에서 잘못된 인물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대응력이 중요한, 중요한 것입니다. 맹자의 어머니가 맨 처음에 공동묘지로 이사를 갔어요. 공동묘지 환경, 좋은 환경이에요. 왜? 거기서 인생을 배우는 거예요. 언젠가는 너는 죽는다. 죽음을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들, 젊으신 분들, 늙으신 분들 순서 없어요. 두 번째 어디로 갑니까? 시장으로 가는 거예요. 거기서 새벽부터 부지런한 인간의 근면과 성실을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학교에 가서 학교 서당 가까이 가서 학문을 배우는 거죠. 그러면서 맹자의 어머니는 맹자에게 세 가지 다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인간은 인생을 알아야 되고 근면과 성실을 알아야 되고 지식을 알아야 된다. 다 중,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환경은 모두가 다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런 얘기했어요. 어떠한 환경도 내 인생에는 학교라 그랬어요. 어떠한 환경도 내 인생에는 학교라. 왜냐하면 그 환경을 통하여 나는 모든 것을 배우게 된다는 거예요. 좋은 환경 속에서는 야, 이렇게 살면은 나에게 좋은 일이 벌어진다는 것을 배우고, 나쁜 환경 속에서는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배우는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모든 환경은 나의 인생에 뭐다? 학교다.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환경은 나는 중용이라고 하는 거예요. 환경은 중용이에요. 좋은 환경, 나쁜 환경 없어요. 나쁜 환경에서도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배우면 좋은 것을 배우는 거예요. 잘된 환경에서도 이렇게 계속 하면 잘 된다는 걸 배우면 되는 거예요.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자입니다. 두 아들이 있어요. 큰 아들은 술을 입에도 대지 않습니다. 둘째는 아버지를 그대로 카피를 했어요. 완전 알코올 중독자가 됐어요. 기자가 물었어요. 큰아들 보고 당신은 어떻게 술을 안 먹느냐 그랬더니 아버지 때문입니다. 아버지를 보고 나는 절대로 술을 먹으면 안 된다, 인생 버린다는 것을 알고 저는 입에도 대지 않습니다. 둘째에게 물었어요. 왜 당신은 알코올 중독자가 됐냐? 아버지 때문입니다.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지 나라고 별 볼 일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뭐 아버지를 그대로 그냥 뭐 닮아서 그냥 술 먹고 삽니다. 여러분들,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자가 됐다는 것은 나쁜 환경이에요. 근데 그 환경에서 큰아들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배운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근데 둘째는 뭐예요? 대응력이 부정적 대응력을 했어요. 여러분, 좋은 환경, 나쁜 환경이 어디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람이 붑니다. 여러분, 바람이 불 때, 태풍이 일어날 때 하나님 바람을 불지 않게 해주옵소서 이렇게 하지 말고 내가 서 있는 자리가 중요해요. 바람이 불 때 내가 바람을 향하여 등을 대면 나를 밀어주는 거예요. 그 바람이 나를 밀어주는 거예요. 이걸 순풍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바람이 불 때 내가 맞서 있으면요, 나는 퇴보할 수밖에 없어요. 역풍이에요. 그러니까 바람이 올 때 바람을 이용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인생의 삶에 바람이 없을 수가 어디 있냐 이거지. 그래서 유능한 사공은요, 바람을 이용한다 그랬어요. 유능한 사공은 바람을 이용한다. 여러분, 인생의 삶의 어려움과 위기가 다 같이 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잘 대응해서 좋은 결과를 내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가만히 보면요, 성경은 항상 두 가지를 강조해요. 알곡과 가라지. 따라서 합시다. 알곡과 가라지. 밭에는 알곡과 가라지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들에는 양과 염소가 있다 그랬어요. 그리고 주인의 집에는 착한 종과 선하고 착한 종과 악하고 게으른 종이 있다 그랬어요. 항상 둘로 구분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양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될 수가 있고, 알곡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대응을 잘못하게 되면은 우리는 저주의 대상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팔 절 말씀, 칠 절, 팔 절 한번 보세요. 읽은 말씀 가운데 보면은 똑같은 땅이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했어요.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했어요. 근데 어떤 밭에는 채소를 내고 어떤 밭에는 가시와 엉겅퀴를 낸다 그랬어요. 자, 우리 성경을 다시 한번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불사름이 되리라.
그 마지막은 자, 여기 보세요. 하나님의 은혜의 비가 자주 내려요. 온 땅에 다 똑같이 내려요. 그래서 똑같이 하나님의 은혜가 내려서 땅이 흡수를 했는데 어떤 땅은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가 나오는 거예요. 채소가. 근데 어떤 땅에는 가시와 엉겅퀴가 나오는 거예요. 이러면 주인이 그 땅을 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는 저주의 땅이 되는 거죠. 그런데 똑같은 은혜의 비를 머금고 채소를 내면 주인의 쓰시기에 합당하여 하나님께 복을 받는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은혜의 비가 똑같은 모든 땅에 내리는 거예요. 그런데 왜 어느 땅은 채소가 나고 어느 땅은 왜 가시와 엉겅퀴가 나냐는 거예요. 땅은 뭐를 상징하냐면 사람을 상징합니다. 그리스도인을 상징합니다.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비가 똑같이 내리는 거예요. 그런데 한 교회에서 한 장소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똑같이 드리고 하나님의 은혜의 비를 똑같이 공급받는데 왜 어떤 성도는 채소가 되고 어떤 성도는 가시와 엉겅퀴가 나오냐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씀 이해가 되죠? 똑같은 학교에서 똑같은 선생에게서 똑같은 교육을 받는데 어떤 학생은 우수생이 나오는가 하면은 어떤 곳에는 열등생이 왜 나오냐는 거예요. 본인의 대응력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좋은 땅이 되는 조건이 뭐예요? 좋은 땅이 되는 조건은 뭐만 있으면 되냐? 은혜의 비만 뭐예요? 내리면 되는 거예요. 가나안 땅이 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됩니까? 가장 좋은 땅이 되는 이유가 뭡니까? 애굽 땅과 같지 않다 그랬어요. 애굽 땅은 발로 물을 디디지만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이유가 하나, 하나님이 하늘에서부터 비를 내리면 그 땅이 스폰지같이 물을 흡수하기 때문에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그랬어요. 자, 우리 신명기 십일 장 십 절 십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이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됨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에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뭐요? 그렇죠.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한 땅이기 때문에 가나안 땅은 좋은 땅이에요. 하나님은 좋은 땅이 되라고 채소를 내라고 자주 비를 내려 땅을 적셔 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떤 땅은 하나님이 기대한 채소를 내고 어떤 땅은 가시와 엉겅퀴를 낸다는 것입니다. 동일한 은혜의 비를 머금고 좋은 땅이 되어 주인의 쓰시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라고 했는데 채소는 내지 못하고 가시와 엉겅퀴를 낸다는 거예요.
이런 땅은 땅만 못쓰게 만드는 잡초만 내었으니 그의 마지막은 저주를 받아 나중에는 베어서 불사름이 된다고 오늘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그의 피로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래서 세운 교회 교회마다 하나님은 은혜의 비를 소낙비처럼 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어떤 교회는 채소만 계속 내어서 밭 가는 자 하나님의 정말 채소를 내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가 하면, 어떤 교회는 가시와 엉겅퀴를 내어서 하나님의 쓰시기에 불합당한 그런 교회들도 된다는 거예요. 앞으로 우리 충무교회는 채소를 내야 되겠어요? 가시와 엉겅퀴를 내야 되겠어요? 할렐루야. 대답 안 하시는 분은 그럼 아무것도 안 내겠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은 채소를 내야 되겠어요? 가시와 엉겅퀴를 내야 되겠어요? 믿으시면 아멘. 채소를 내야 된다고 하는 분들 가정에는 반드시 채소가 나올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러니까 사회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하나님의 은혜의 비를 먹었는데 어떤 가정은 날로 날로 정말 푸르름의 채소, 하나님을 기쁘시는 채소를 듬뿍듬뿍 내줘요. 근데 어떤 교회들은 가시와 엉겅퀴만 계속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뭐랬어요? 다 베어가지고 불사름에 내어준다 그랬잖아요. 이 세상에서 가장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곳이 어디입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하나님의 은혜의 비가 내리는 곳이 어디예요? 그렇죠, 교회죠. 하나님의 몸된 교회에 가장 은혜의 비가 내리는데 왜 은혜의 비를 머금고 고이 고이 자라고 채소만 내고 알곡만 내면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냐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 세상의 교회들이 다 그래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믿음의 대응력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말씀의 대응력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아, 우리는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 무슨 대응력? 믿음의 대응력. 믿으시면 아멘. 이렇게 선한 대응력을 해야 됩니다. 신앙인이 성장해 가는 방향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채소의 방향, 하나는 가시와 엉겅퀴의 방향이에요. 채소의 방향은요, 항상 좋은 대응력을 가지고 은혜의 비를 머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향으로 커가는 거예요. 그런데 가시와 엉겅퀴의 방향은요, 아무리 은혜의 비를 먹어도 가시와 엉겅퀴만 자꾸 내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발전하는 것은요, 채소로 좋은 선한 영향력으로 발전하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 숙성이라 그래요. 숙성. 따라서 숙성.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좋은 결과를 내는 포도주와 같은 숙성이라 그래요. 숙성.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서 점점 발전적으로 변하는 것이 아니고 퇴보적으로 바뀌어. 그걸 뭐라고 하냐면 변질이라고 그래요. 변질. 따라서 변질. 따라서 합시다. 숙성과 변질. 따라서 합시다. 나는 변질이다. 아이고, 여러분 큰 소리 숙성이다 한다고 해서 숙성되는 게 아니고 진짜 우리는 정말 믿음의 대응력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러면 반드시 우리의 삶 속에는요, 점점 인격과 신앙의 삶이 숙성으로 바뀌어질 줄로 믿습니다. 잘못되는 사람들 가운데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참 많아요. 잘못된 사람들 가운데. 그런데 좋지 못한 환경 속에서도 잘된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 사람을 좋은 믿음의 대응력이 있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한국의 스티븐 호킹이라고 불리는 박사가 있습니다. 서울대 이상묵 교수예요. 그가 쓴 책이 있습니다. 영 점 일 그램의 희망이라는 책을 썼어요. 이분은 해양학자가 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서울대를 나왔습니다. 엠아이티를 거쳐 해양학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캘리포니아에서 카리조 플레인이라는 국립공원에서 지질조사를 하다가 차량이 전복되면서 목을 다쳤습니다. 그래서 목 아래 모든 신경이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한국의 스티븐 호킹입니다. 손가락 하나도 못 씁니다. 그래서 입에 컴퓨터에 커서를 물고 입으로 커서를 옮기고 입으로 타자를 치는 정말 불행한 환경이에요. 한창 일해야 할 사십오 세에 아무것도 전신을 쓰지 못하는 불행한 사람이 됐어요. 자, 보통 사람이 이런 어려움을 만나면요, 삼 년이 지나야 현실을 받아들인대요. 삼 년 전까지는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는데 이분은 육 개월 만에 현실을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정상생활로 복귀를 합니다. 이 사람이, 이분이. 그래서 그가 한 말이 뭐냐? 할 수 없는 일에 매달리고 집착하지 말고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 내가 이렇게 다쳐서 이제는 할 수 없는, 없다는 그 일에 왜 집착하고 매달리냐? 그건 인정하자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 상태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거기 집중하자는 거예요. 그리고 나에게 닥친 사고는 불운의 시작이 아니라 새로운 세계를 볼 수 있는 방향전환이다. 따라서 합시다. 불운의 시작이 아니라 방향전환이다. 믿으시면 아멘. 육 개월 만에 온전신이 마비됐는데 그런 육 개월 만에 다시 생활로 복귀를 하는 것입니다.
역경을 만났을 때 떨어지는 유리컵처럼 박살나는 인생이 있는가 하면, 역경을 만났을 때 떨어지는 고무공처럼 탄력성이 있어서 더 뛰는 성도가 있어요. 우리는 유리컵처럼 박살나는 사람이 아니라 더 뛰는 탄력성, 이걸 회복 탄력이라 그래요. 회복 탄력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은 결과, 선한 결과, 채소를 내는 사람은 유리컵이 아니에요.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힘있게 때리면 더 뛰는 거예요. 이게 회복 탄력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우리는 회복 탄력만 있을 뿐이다. 믿으시면 아멘. 이런 자는요, 환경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어떤 환경도 오라는 거예요. 나는 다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 충무교회 성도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들, 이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금요일 영성 기도 때 강조한 말이 있어요. 둔감력. 따라서 합시다. 둔감력. 둔감의 반대가 뭐냐면 민감이에요. 민감. 사람이 민감한 것도 좋는데 너무 민감하면 안 좋아. 성공한 사람들을 가만히 보니까 둔감하다는 거예요. 둔감력이 있다는 거예요. 같은 공간, 같은 상황, 같은 환경이라도 모든 사람이 다 같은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조그마한 화를 당해도 울분을 참지 못하고 잠을 자지 못하고 고성과 폭력을 행사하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렇게 화가 나고 그렇게 시기하고 질투하고 공격하는데도 평온하고 잠잠하여 마치 호수와 같이 잔잔하게 대응하는 둔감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둔감력. 여러분, 활동력도 중요하지만 둔감력도 중요해요. 이 둔감력이 바로 뭐냐면은 남이 나를 공격할 때 무시하는 능력이에요. 남이 나를 시기할 때 무시하는 능력이에요. 이게 얼마나 위대한 힘을 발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 둔감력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베스트셀러예요. 둔감력이 큰 사람은 사소한 말싸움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둔감한 사람은 결혼 생활을 해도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런데 성격이 너무 민감한 사람은 작은 것 하나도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둔감력이 있는 사람은요, 그렇게 아내가 막 달달달 볶아도 둔감해. 그냥 웃어 넘겨. 그러니까 아내가 이런 소리를 해요. 아유, 나는 당신 만난 게 복이다. 살면 살수록 참 당신 진짜 내 잘 만났다. 여러분, 둔감한 남편이 좋겠어요? 아니면은 민감한 남편이 좋겠어요? 잔소리 한 번만 했다고 그냥 밥상 둘러 엎으면 되겠어요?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둔감한 사람이 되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적인 것에는 민감해야 돼요. 그때는 살짝 부는 바람에도 예민해야 돼요. 그러나 세상 일에 대해서는요, 다투는 일, 분쟁 일에 대해서는 뭐냐, 둔감해야 돼요. 누가 와가지고 뭐라고 하더라도 그냥 들은 척 하고 그냥 둔감하게 지내야 돼요. 따라서 합시다. 세상 일에 뭐 하자? 둔감하자. 약을 올려도 그냥 둔감하셔야 돼요. 둔감한 사람은 큰 충격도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그냥 웃어 넘기는 거예요. 이런 자가 뭐냐? 은혜의 비를 머금고 채소를 내는 자예요. 우리 교회는 채소를 내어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영적으로 대응력이 있고 세상과 모든 사람 사이에는 분쟁과 그런 어려움 속에서는 둔감력이 있는 그런 성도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노아가 홍수 후에 포도나무를 재배했습니다. 포도가 얼마나 잘 된지 몰라요. 그래서 노아가 포도주를 먹고 백주에 그냥 잠을 자는데 아 그냥 옷을 벗고 자는 거예요. 하체까지 다 드러내놓고 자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 노아의 아들에게는 세가, 셋이 있었습니다. 셈과 함과 야벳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셋이서 아버지가 하체를 드러내놓고 잠을 자는 똑같은 상황이 벌어졌어요. 똑같은 상황이에요. 그런데 함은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나와서 형제들에게 막 놀리는 거예요. 이게 대응력이, 함의 대응력입니다. 아버지의 하체를 오픈시키는 게 함의 대응력이에요. 근데 셈은 어떻게 합니까? 셈과 야벳은 어떻게 대응합니까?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않지요. 아버지의 옷을 가지고 뒷걸음질 쳐서 들어가서 어떻게 합니까? 덮어주지요. 자, 함은 노아가 깨고 난 뒤 어떻게 했어요? 함의 대응력에는 무슨 결과가 왔어요? 저주요. 근데 셈의 대응력에는 뭐가 왔어요? 축복이 왔어요. 아니, 아버지가 함에는 잘못 대해주고 셈에게는 잘 대해주고 그렇게 했나요? 똑같은 상황이요. 똑같은 현실이 앞에 벌어졌는데 함의 대응력과 셈의 대응력은 천차만별이라니까. 여러분 어떻게 대응하실래요? 어떤 대응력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실래요? 하나님 앞에 복받는 대응력이 주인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들어갑니다. 똑같은 땅을 똑같은 시기에 사십 일 동안 보고 오는 거예요. 그런데 갔다 오더니 열 명과 두 명으로 나누어지는 거예요.
열 명은 절대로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두 명은 절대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서로 다른 것을 보고 왔습니까? 서로 같은 것을 보고 온 거예요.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채소를 내는가 하면 열 명은 뭐요? 가시와 엉겅퀴를 내는 거예요. 자, 성경 한번 볼까요? 부정적인 보고를 하는 자들의 눈에는 두려운 요소들만 보여요. 자, 우리 다 같이 민수기 십삼 장 이십팔 절을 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뭐요? 아낙자손을 보았으며. 자, 그러나 믿음의 눈을 가진 자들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만 보는 겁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십사 장 팔 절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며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자, 여기 보세요. 이 열두 명이 서로 지금까지 광야길을 사십 년 오면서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습니까? 이 열두 명이 똑같이 출애굽할 때 열 가지 재앙 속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구원해 주신 은혜, 출애굽의 은혜를 똑같이 누린 사람들이에요. 홍해를 육지같이 건널 때 이 열두 명 똑같이 건넌 사람들이요. 홍해를 육지같이 건너는 은혜 똑같이 받았어요. 므리바 반석에서 그 물을 똑같이 은혜의 생수를 먹었던 사람이요. 이들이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 은혜의 만나를 똑같이 먹었던 사람이요. 그런데 왜 이 열두 명이 가나안 갔다가 가나안 정탐하고 나온 뒤에는 왜 갈라지냐 이 말이에요. 왜 두 명은 채소를 내고 열 명은 왜 엉겅퀴를 내냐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뭐냐? 믿음의 대응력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어떤 가나안의 적들도 다 물리칠 수 있다는 하나님의 은혜의 비를 먹은 자로서의 믿음의 대응력. 그러니까 그들은 능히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요. 결과적으로 뭐 합니까? 믿음의 대응력 한 두 분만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민수기 십사 장 삼십 절 말씀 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에게 살게 하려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것은 놀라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할까, 어떠한 믿음의 대응력으로 살아가야 할까 잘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는 가시와 엉겅퀴를 내는 밭이었다면 이제는 오늘 설교를 듣고 이 시간부터는 우리는 엉겅퀴와 가시를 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채소를 내는 밭의 주인공이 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요, 환경을 바꾸는 것이 아니고 마음을 바꾸는 거예요. 한번 따라서 합시다. 환경을 바꾸지 말고 뭘 바꾸자고요? 자, 우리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할렐루야. 환경은 언제든지 변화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환경이 어떻게 변하든지 내 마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믿음의 마음을 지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부부는요, 가정에 어려움이 있으면 그 부부가 더 기도하면서 더 하나가 됩니다. 근데 어떤 가정은요, 어려움이 생기면 두 부부가 갈랐습니다. 자꾸 다툽니다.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문제 해결도 안 되고 결과도 좋지 않은 거예요. 어려움이 올수록 하나가 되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기다릴 때 뭐가 됩니까? 더 끈끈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환경을 이길 수 있는 마음을 하나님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삼 편 십오 절에 보니까 그는 우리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우리 마음을 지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을 선한 믿음의 대응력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 다윗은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마음에 정한 마음을 창조해달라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하면서 우리 충무교회는 앞으로 하나님께서 은혜의 단비를 주실 때마다 채소만 무럭무럭 내게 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가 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